지구 기온을 결정하는 진짜 주인공이 이산화탄소가 아니라고 해. 무슨 말인지 50초 안에 설명해 줄게. 사실 지구 기온 변화에 크게 영향을 주는 요소는 바로 태양이야. 맞아, 우리가 매일 보는 그 밝고 뜨거운 태양 말이지. 태양은 마치 커다란 난로 같아서 이 난로가 뜨거워지면 지구도 더워지고 식으면 지구도 추워지지. 세계적인 기후과학자인 미국 MIT 대학교 리처드 린젠 교수님은 태양에서 보내는 에너지가 조금만 달라져도 사람이 만든 온실가스보다 지구 온도가 훨씬 더 많이 바뀔 수 있다고 말하기도 했어. 실제로 많은 과학자들은 태양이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는지 태양 주기를 살펴보고 그 주기와 지구 기온 변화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연구해왔어. 미국 우주항공국은 1997년 세레스라는 인공위성을 지구 상공 20km 위에 올려 구름의 변화와 태양의 움직임, 그리고 지구의 열 방출을 지금까지 관찰했어. 이 연구로 지난 2000년부터 지금까지 기온 상승은 구름에 의한 태양 복사 에너지 반사율이 감소하였기 때문임을 밝혀냈지. Clintel Korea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